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아니, <laughs> 자꾸 드림이래. 프리즘 다이어리 스톤 세트를 소개할 건데요. 제가 미리 개봉을 해놨어요. 저는 여기 스톤은 여기 안에 있어요. 제가 다이어리부터 일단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안 보이셔서 이렇게 카메라 이렇게 들은 거예요. 잘 안 보이실까? 한번 제가 이거 그냥 안에 여기다 놓은 줄 알았더니 따로따로 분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끼기가 힘들었어요. 네, 지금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거는 캘린더 달력이고 2016년 거도 있는데 8월까지밖에 없어요. 아, 6월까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아쉽고요. 네, 진짜 저도 2016년 거 갖고 싶어요. 이거는 다 이것도 그거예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9, 20, 21, 22, 23, 24, 25, 26, 27. 이것도 달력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직접 달력을 이렇게 1, 2, 1, 2, 3, 2, 4, 2, 5, 2, 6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거예요. 이건 뭐 중요한 날이나 그런 거 적을 수 있는 거고요. 중요한 거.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요. 린네가 그려져 있는 표시 이렇게. 이거는 온유와 류빈과 우리가 그려져 있는 표시 다이어리고요. 다이어리 형식으로 다 되어 있어요. 이거는 음악 그거 할 때 쓰는 거고요. 여기다 음표 같은 걸 그리면 돼요. 다음 장은요. 이거는 제가 코가 막혀가지고 목소리가 좀 이상해요. 나루하고 그다음에 이음이하고 이거 아람이인데요. 셋이서 같이 뛰어노는 모습 같아요.
다음 장은 짜자잔 여긴데요. 요거는 저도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제가 꿈의 라이브 프리즘 스톤을 잘 안 봐가지고 제가 만화 캐릭터만 다 이름을 알지 잘 보긴 보는데 잘 안 봐요. 이거는 뭐 자기 만약에 제가 나루라고 해봐요. 그러면 자기 정보나 그런 걸 적을 수 있는 거고요. 자기 정보가 아니고 친구 정보나 그런 거 할 수 있는데 전 나루가 아니니까 저는 러브러브 아이카츠 이름으로 바꾸려고 해요. 근데 못 바꿔가지고 그냥 박예담이라 밑에 쓰고 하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자기 정보, 진짜 자기 정보를 쓰는 거 전 영어로 되어 있어서 잘 <coughs> 모르겠어요. 뒷면이고요. 앞면 아까 전에 소개해드렸으니까 그냥 하고요. 이거는 넣어놓고요. 이제 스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임시 깨워줘.
원래 9개 있었는데 11개로 늘었어요. 제가 두 개를 더 받았거든요. 제 친구한테 두 개를 더 받고 제 친구한테 막 했어요. 엄마 얼굴은 죄송한데 비공개입니다. 어차피 제 얼굴 나온 동영상 있을 거예요. 일단은 이것부터 소개할 건데요. 이거는 두 개의 두 개랑 같이 있던 건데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런 리본 달려있는 스톤 제가 진짜 아끼는 거예요. 요런 스톤도 아껴요. 레어인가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이거는 상의인가? 초점! 초점! 안 맞아. 그냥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이렇게 되고, 이거는 하의인데요. 자꾸 초점이 잘 안 돼. 이게 아무리 초점이 맞추려 해도 안 맞아. 와, 진짜. 이게 슈즈인데요. 짜증나. 이거는 이고 목걸이까지밖에 없어요. 있네, 이거.
아, 진짜. 난 초점이 안 맞아서 탈이야. 그리고 이거는 아까 전에 그거와 그거 세트인 상의하고 이거 하의인데요. 안 보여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까 전에 이거랑 이거랑 세트예요. 네, 이거는 제가 린네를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린네 무지개 드레스 때문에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레어스톤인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건데요. 류빈 거예요. 이거는 선글라스고요. 목걸이. 얘는 무슨 스톤인지, 무슨 스톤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단체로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소개가 끝난 것 같아요. 네, 소개가 끝난 것 같으니까 제가 스톤을 여기다 보관해요. 너 뭐 어디 뭐 보관했다가 없어가지고 제가 원래 여기 저금통으로 쓰려 했는데 저금통을 제가 미리 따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못 만들었죠? 집 모양을 만들었어요. 네, 그러면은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